초고령 사회, 혼자서도 잘 사는 힘 고독력은 과연 어디에서 나오는 것일까요? 전문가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혼자 스스로 뭔가를 이렇게 준비하고 내 스스로 뭔가 할 수 있는 어떤 생활 패턴을 자꾸 만들어 가시다 보면.
自立力っていうのがあるから孤独に強いんだろうなと思いますね。
회복 탄력성이 높은 사람들은 고독이라는 이러한 충격을 오히려 전화위복의 계기로 삼아서 더 남은 인생을 잘 지낼 수 있는.
결국 고독력이란 어떤 위기에서도 빠르게 안정을 찾는 회복 탄력성, 고독을 창의적 삶의 기회로 삼는 고독 생산성, 자신을 믿고 스스로 삶을 이끄는 자립력, 이 세 가지 요소로 구성됩니다. 그럼 고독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외로움 속에서 신체 증상까지 겪는 노년층 정신건강은 어떤 상태일까요? 검진을 받기로 했습니다. 불면 증상을 겪는 유영희 씨, 심혈관에 스텐트를 심은 신우현 씨, 우울증 약을 복용 중인 심경희 씨.
지금 어르신들의 기분을 측정하는 이런 검사들을 좀 해볼 거예요. 그래서
우울, 절망, 불안 척도를 측정하고 긍정적 사고와 회복 탄력성 척도를 검사하는 심리검사.
일단은 한번 해보시고.
계속 기분이 우울하거나 처져 있었다 이런 적 있으셨어요?
다양한 증상과 외로움과의 연관성을 구분하기 위한 구조화 심층 면담도 실시했습니다. 개인별로 두 시간에 걸쳐 검사가 진행됐습니다.
예, 아이고 오래 기다리셨죠? 앉으세요. 예. 시, 심경희님이시죠? 예, 예.
네, 네.
조금 많이 힘드셨나 봐요.
지금도 힘들어요. 꽉 차 있는 것 같아요. 막 잉잉잉잉 하고 너무 힘들어요.
예. 우울해지셨고 또 공황장애 증세도 있으세요.
예.
정신건강에 대한 정밀검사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유영희님의 경우에는 우울증도 와 있으시지만 알코올 의존이 돼 있으시거든요.
유영희 씨의 경우 우울감과 절망감이 심한 상황입니다.
신우현님은 아, 사별한 지 얼마 안 되셨고 그로 인한 우울감이 분명히 있으신데,
신우현 씨 역시 우울감과 절망감이 심한 상태입니다.
육 년 이상 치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우울증과 공황장애가 같이 있으신 분이고,
심경희 씨는 우울증 약을 복용 중이지만 우울감이 여전히 심한 상황입니다. 지원자 세 사람에게 맞춤 처방이 내려졌습니다. 먼저 평소 부정적 자극에 민감한 정도를 파악해보는 주의 편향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화면 좌우로 나뉜 사각형 중 한쪽에 무작위로 단어가 나타났다 사라지고 그 다음 별 모양의 탐침이 나타납니다. 이때 참가자는 빠르게 탐침이 나타난 쪽 키보드를 눌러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보이는 참가자의 반응 속도와 양상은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우울하거나 불안한 사람들은 부정자극에 훨씬 더 빠르게 반응을 하죠. 일반인들에 비해서. 또한 동시에 부정자극에 주의가 한번 가면 그 자극에서 주의 전환을 하지 못하고 계속 그 자극을 생각하게 되는 좀 주의 전환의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지수를 통해 가지고 이분의 정서적인 어려움을 우리가 측정할 수 있죠. 유영희님의 경우에는 부정적인 자극이나 정보를 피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면서도 계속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 있으셨습니다. 피하지 않고 어, 그 자극들을 편안하게 처리할 수 있는 건강한 어, 심리적인 자원들이 잠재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심리적인 고통감을 어, 마주하는 것들이 굉장히 힘들어져서 또 굉장히 빠르게 반사적으로 피하고 싶은 마음이 반영된 결과라고 보여집니다.
자는 곳과 자는 곳
앞으로 새 지원자들의 외로움을 완화시킬 수 있는 사 주간 일상의 실천 과제가 주어졌습니다. 일별, 주간별 과제가 정해지고 금주나 운동처럼 개인 특성에 맞춘 추가 과제도 받았습니다. 모든 일상은 시간대별로 기록하는데 각 활동에 대한 기본 점수를 숫자 일부터 십까지 나누어 표기합니다.
자신의 일상을 기록하는 것도 그 자체가 어떤 생활 리듬을 찾으려는 노력이고, 또 그 기분의 점수를 적게 함으로써 자신의 기분의 변화를 알아차리고, 우리가 그것을 생활 리듬 치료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그 자체가 이분들의 기분에 변화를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사 주차. 과제를 받은 새 지원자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집에 누워 하루를 보내던 유영희 씨. 이제 동네 뒷산에서 한두 시간씩 걷기 운동을 합니다.
베개 뿌리치고 이불 뿌리치고 나를 깨워서 나왔습니다. 나와서 처음에 한 바퀴 해서 그다음에 두 바퀴 해서 세 바퀴 해서 지금은 네 바퀴 돌아요.
목표가 생기니 자연히 성취감도 느껴집니다. 집으로 가는 길에 친구 가게에 들릅니다. 요즘엔 금주를 실천하면서 대신 티타임을 즐깁니다. 주변에서 보기에는 과제 실천 후 변화가 좀 있을까요?
잠도 못 잤었어요. 근데 이제 잠도 좀 자고 어쩔 때는 늦잠 잤다고 그러고 막 그래요. 술은 덜 먹어, 안 먹어요. 덜 먹어요, 이제.
신우현 씨는 한동안 중단했던 텃밭 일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같이 살다 한 사람 가버렸는데 허무해서 내가 일만 해서 뭘 해나 그냥 편하게 살라고 안 하고 일 그랬는데 시간이 좀 지나고 그러니까 아유 맘 잡고 내가 일을 해야지 괜히 딴 생각하면 내 마음만 우울해지겠다 그래서 다시 시작한 거예요.
또 한 가지 변화가 생겼습니다.
어, 왔어 나.
이제 스스로 먼저 친구를 찾고 만남도 가능한 자주 갖기로 결심했습니다.
소용없는 거예요. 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지.
오 점 미만이었던 기분 점수가 요즘엔 칠, 팔 점대로 올라갔습니다.
손 붙잡고, 손 붙잡고 운동할 테니까. 근데 이렇게 친구들 만나서 대화하면 시간도 잘 가고 우울한 것도 그냥 언젠가 그랬던가 잃어버리고 그게 그 생활의 활력소가 되는 거죠.
심경희 씨는 계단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날씨가 좋을 때는 주저하지 않고 야외로 나가 운동을 합니다.
계단 운동 말고 또 뭐 하세요?
공원에 가서 자전거 돌리기, 이거 팔 돌리기, 또 햇빛 쪼이고.
억지로 겨우 먹던 밥을 제대로 챙겨 먹기 시작했습니다. 입맛이 돌고 아프던 혀도 많이 나아졌습니다. 일과표 빈칸을 채우려 활동을 늘려가면서 일상의 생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변화가 한 가지 더 생겼습니다.
사 일 전부터 약을 딱 끊었어요.
무슨 약을 끊으셨어요?
우울증, 불안장애 약. 그걸 안 먹으면은 날밤새요, 꽃밥. 근데 지금은 열한 시만 되면 그냥 자. 어, 덕수가.
교수님과 면담 후 약을 끊은 심경희 씨.
아, 그럼 내일
친구들과 통화도 전보다 자주 합니다.
내일은 딸이 오네.
반겨주는 친구가 있어 행복합니다.
조금 전에 아침 먹었어.
사 주 동안 다섯 차례 주의 편향 수정 훈련도 진행됐습니다. 자동적으로 부정적인 정보에 집중하는 주의 패턴을 교정해 불안을 감소시키는 훈련입니다. 과제 실천에 대한 중간 점검도 여러 차례 이루어졌습니다. 사 주 후
아, 품팔려 다녔다. 품팔려갖고
세 지원자의 정신건강 상태는 어떻게 변했을까요? 사 주 전과 같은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유영희 씨는 우울, 절망 척도가 큰 폭으로 감소했고 긍정적 사고와 회복 탄력성 척도가 크게 상승했습니다. 신우현 씨 역시 비슷한 경향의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특히 부정적 정서 척도가 많이 개선됐습니다. 불안장애약을 끊은 심경희 씨도 부정적 척도는 감소했고 회복 탄력성 척도가 상승했습니다.
혼자서도 살 수 있어요. 용기가 생겼어요.
애들 보기 떳떳하게 혼자도 아버지 잘 살구나 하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이제 우울증이나 자괴감 같은 거는 떼어버리고 멋있게 살고 싶습니다.
언젠가는 누구나 어떤 혼자 사는 환경에 놓일 수 있습니다. 거기에 매몰되지 말고 심리적 고독, 외로움이 더 무서운 것이기 때문에 거기서 벗어나기 위해서 제때 자고 제때 식사하고 적당히 운동하고 남은 시간에는 사회적 활동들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건강한 그 노후를 위해서 꼭 필요할 것입니다.